음, 어, 피곤해. 젊음. 젊음이 필요해. 젊어지고 싶다. 어릴 때로 돌아가고 싶다. 와우. 어린 얼굴과 그렇지 못한 손. <laughs> 아따따따따따따 아따따. 게임하고 싶어. 게임. 게임 씨발. 게임 할 거야. 뭐야? 흉쌍내습 붉은 회귀. 흉쌍내습 붉은 회귀. 네, 보상이 뭐야? 칭호? 팔? 죽었어! 왕. 그래서 새로 받은 이거야? 왕좌 밑에 위대한 비알 현현 순환 신역 요렇게야? 알겠습니다. 사실 어제부터 혼자서 약간 사색에 빠진 적이 있는데, 모든 이 모든 흥행 요소 중에 하나가 이 굉장히 진부하긴 해도 우리가 어릴 적부터 즐기고 맛보았던 그 소년물이라고 하잖아? 소년물의 연장선상 아닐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거든. 그 캐릭터가 성장해서 성공하는 그 우여곡절의 파란만장한 스토리까지 간결하면서도 진부하지만 늘 성공을 하는 이유? 그렇게 봤을 때 몬헌으로 비춰본다면 사실 몬헌의 가장 근간이 되는 기초가 되는 내용은 최근에 나온, 최근이라고 하기도 좀 그런데 얼마 전에 나온 넷플릭스 작품만 보면 사람들이 그 정도면 선방했다 혹은 잘 만들었다, 팬으로서 잘 봤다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그 기본 틀을 지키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 작고 평화로운 마을에 사고뭉치 한 소년이 <laughs> 그치, 에이든의 그 스토리 있잖아? 넷플릭스 몬헌? 자신은 이런저런 열정을 뽐내고 싶지만 마을 사람들, 고리타분한 마을 사람들은 인정해주지 않고 헌터랍시고 이리저리 나대다가 뭔가 우상이 될 만한 진짜 헌터를 마주치고 그리고 나서 대재앙인 나나테스카토리를 어떻게든 대처하고 무찔러내는 그 파란만장한 우여곡절의 스토리. 굉장히 진부하지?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스토리를 좋아한다. 어릴 적부터 그런 스토리를 늘 접했기 때문에. 그러면 나는 과연 그 성장하는 느낌을 어떻게 하면 받고 만족을 할 수 있을까? 그 소년물, 소년물을 어떻게 하면 이 게임 안에서 쥐어짜낼 수 있을까? <laughs> 이 엔드 콘텐츠까지 다 도달해서 끊임없이 빠져들어가는 매너리즘 속에, 그러면 첫 번째 필요한 건 배경 스토리. 몰입감을 증대해줄 배경 스토리가 필요해. 두 번째는 역경 혹은 목표, 이런 것들이 필요해. 배경이나 목표. 그래서 해머를 한번 차근차근 플레이를 해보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에, 그러면 해머의 캐릭 설정을 좀 해주고 플레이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해서 지금 외형을 이렇게 짠 거예요. 이야기도 어느 정도 기본적인 설정은 어느 정도 머릿속에 지금 구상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laughs> 이야기를 잘 들어야 돼 이제부터. 왜냐면 몰입을 해야 된단 말이야. 이 캐릭터는 유서 깊은 대장장이 집안에 대가 끊겼어. 대가 끊기고 딸만 둘이야. 이 아버지는 어쨌든 이 대장간을 계속 물려받았으면 하는 마음에 두 딸에게 매일같이 망치를 쥐어주며 망치질을 시켰지. 언니랑 동생 둘 다 열심히 망치질을 땀 흘려가며 배우며 하루하루 살았어. 동생은 생각이 좀 달랐지. 나는 자유롭게 세상을 모험하고 싶다 하는 그 마음이 스물스물 피어올랐어. 스물스물. 이 여행을 하고 싶어 했던 동생은 늘 밖을 싸돌아다니며 헌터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아, 나는 헌터가 돼야 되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이 망치를 수렵을 하는데 쓰기 시작했어. 하루하루 몰래 몰래 집 밖을 나가면서. 그걸 언니는 늘 눈 감아주곤 했지. 그렇게 수년이 지나고 언니는 가슴이 커지고 동생은 망치가 커졌어. <laughs> 그 자매의 이야기가 바로 오늘 할 이야기입니다. <laughs> 이게 왜 야설이야! 그리하여 언니는 동생을 위해 큰 망치를 하나 제작을 해줬어. 헌터 시험이 있기 전날 그 망치를 동생에게 쥐어주면서 대장간은 내가 맡을 테니 너는 자유롭게 살아라. 그래서 동생은 눈물을 훔치며 그 망치를 들고 집을 나갔고, 그렇게 수년이 지난 뒤 머나먼 해상도시인 엘가도의 동생이 도달하게 되었지. 언니 또한 열심히 수행해서 유명한 대장장이가 되고자 이 머나먼 해상도시에 대장장이가 필요한데 이곳이 굉장히 위험한 곳이거든. 바로 옆에 큰 재앙이 있기 때문에 이 보수적인 대장장이들은 아무도 이곳에 가겠다라는 지원을 하지 않았는데 기회를 잡고 싶어하던 꿈 큰 누나가 이곳에 자리를 잡게 된 거지. 지원하여서. 그렇게 이 둘이 만나 재회를 하게 되고 언니의 가슴 크기에 크나큰 이 부러움을 산 결과 그 부작용으로 사람보다 커진 이 해머를 들고 다니는 동생은 오랜만에 만난 언니와 하하호호 담소를 나누며 대장간의 밥은 그렇게 가고, 이 동생의 더 큰 성장을 위해 언니는 묵묵히 장비를 제작해주고 강화해주며, 언니는 동생에게 말했어. 동생아, 너가 정말 마스터라고 할 만큼의 이 어엿한 헌터라고 할 수 있으면 하하호호 시간대인 오에서 십 분 사이로 모든 몬스터를 정벌하면 언니가 인정해주마. 너의 그 가슴 크기를 보아하니 너와 비슷한 아마존이란 종족의 사냥꾼들과 유사하구나. 하하호호. 그리하여 동생은 너무나도 화가 머리끝까지 난 나머지 자신의 실력을 증명하기 위해 도장 깨기를 시작하는데, <laughs> 그래서 지금부터 보수 종류별로 하하호호 시간대를 하나씩 달성해 나가 볼 거예요. 마지막까지 하하호호 침을 다 찍으면 이 시나리오는 성공한 시나리오입니다. 어때 이 기승전결 완벽한 이 소년 만화물. 성장하는 느낌이 들지 않아? 하하호호 하하호호. 우리도 충분히 소년물 요소를 갖추고 있어. 외칠 기술명, 상징적인 기술명들이 있다고. 어! 임팩트 크레이터! <laughs> 어때 이 환상적인 내러티브함이? 어? 명작의 냄새가 나지 않아? 그치? 그치? 어? 이 감동 실화 왔다! 제목 왔다! 임팩트 바스트. <laughs> 임팩트 바스트로 하겠습니다. 아, 느낌이 왔어. <laughs> 제목은 임팩트 바스트로. 좋아. 첫 상대는 말썽꾸러기 도스박이. 가자. 우이! 우이! 받아라! 임팩트 크레이터! 오, yes.
아! 죽은 박이었네? 무난무난하구만. 곰골격 중엔 누굴 골라야 되지 그러면? 아, 곰골격이 문제인데. 음? 아니, 고샤 말고 일 단계 곰골격 애들. 아니, 등반을 해야 된다니까. 요 순서대로 가는 거야. 요 순서대로인데 소재 위주로. 지금은 괴이와 가죽, 괴이와 가죽을 넘긴 상황이고, 괴이와 중골 중에서 골라야 되는데 우르크 야스냐, 아오와시라냐, 랑그로토라냐. 우리에겐 선택권이 이 셋뿐이로구만. 벌써 위기가 왔는걸? 오랜만에 랑그로토라나 해볼까? 어디서 구한지 모르겠지만 동생은 소재가 굉장히 많았어요. <laughs> 언니는 지나치게 부유한 <laughs> 동생에 많은 의문점이 들었지만 그래도 대장장이로서의 언니는 아무것도 묻지 않고 묵묵히 강화를 해주었죠. <laughs> 이 화부터 좌절한다고? 아, 굉장히 서정적인 만화기 때문에 우리 임팩트 바스트는 벌써부터 고난을 주진 않을 거예요. 아직은 좌충우돌 스토리입니다. 아하이. 우와! 고난과 역경! 고난과 역경! 성장 스토리! 성장한다! 아! 고난과 역경! 야, 이대로면 하하호호 치매 못 들어가겠는데? 더 확실한 tactic이 필요해. 하하호호에 실패하였다. 야, 가망 없다. 야, 너 이 화부터 위기라 그러니까 진짜 위기가 오잖아! 뭐지? <laughs>